자, 이어서 진행할 건데, 어, 데이트 열렸죠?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반도제는 없네요. 석영이랑 갈 건지, 얘랑 갈지, 얘랑 갈지인데, 이거 그냥 넘기진 못할 거예요. 진행은 아마 해야, 솔로 혼자 다니는 뭐 그런 게 없고 데이트니까, 석영이랑 갈까? 우리 석영이랑 노멀, 노멀 데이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석영과의 노멀 엔딩. 아, 노멀 엔딩, 노멀 데이트. 자꾸 엔딩이래. <clears throat> 데이트. 그래서 우리 귀여운 후배님은 누구랑 갈 생각일까나? 이왕이면 낯가려도 덜 까칠하거나 같은 일 학년, 일 학년에 참한 사람과 가고 싶었는데 왜 하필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
나도 싫거든.
빨리 안 와? 가, 가요. 그보다 오늘 어디 갈, 어디 갈 건데요? 어디 갈 거예요? 나는 현재 석영 선배와 만나 길거리를 배회하고 있었다. 근처에 있는 사운드 트랙스에 갈 거야. 기계 수리하러 간다고 들은 것 같은데 거기 가면 부, 부품 같은 거 막 팔아요? 내 쪽에서 직접 수리할 순 없고 수리 견적서 뽑으러, 뽑으러 가는 거야. 그러면 차라리 수리해주시는 분들을 부르는 게 낫지 않나요? 허, 우리가 그렇게, 어? 예산이 많아, 많아 보이나? 아니요. 하, 그런 거야. 직접 발, 발품 팔수록 싸지, 싸지니까. 엄청나게 현실적인 이유인데 보기와 다르게 가정적이란 말이지. 왜 그렇게 쳐다봐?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기죠? 사운드 트랙스. 나도 알고 있어. 아, 네. 무슨 말을 못해 정말. 우여곡절에 사운드 트랙스에 들어올 수 있었다. 여기 그냥 음향샵 같은 곳이네요. 씨디도 팔고 악기도 팔고. 그럼 뭐라고 생각한 거야? 음, 약간 기계 장치들만 많이 있고, 어, 고리타분한 곳일 줄 알았거든요.
확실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각종 악기와 씨디 판매대가 볼거리, 아, 씨디 판매가, 판매대까지 볼거리가 많았다. 구경은 나중에 하고 견적서부터요. 저도 알아요. 우리는 에이에스 센터 쪽으로 갔고 견적서 뽑으러, 뽑으려고 했습니다만, 뽑으려고 왔습니다만. 오, 석영 학생 아니야? 자주 오셨나 보네. 건우 녀석을 좀, 건우 녀석은 좀 바빠서요. 그보다 아저씨 이번에 엠피티가 깨진 것 같아서요. 다녀올 테니 딱 기다려. 알겠어요. 석영 선배는 곧 상담하러 사라져버렸다. 따라오긴 했지만 딱히 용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음악이나 들... 어? 석영 선배 저렇게 웃을 줄 아는 사람이었잖아? 유리 너머 상담을 받는 석영 선배가 희미하게 미소를 짓고 있었다. 투툴거려도 자기 것은 확실히 챙긴다니까. 그럼 어디 나도 뭐 들을 게 있나 봐야지. 아슬, 어슬렁, 어슬렁. 우와, 화이트풀 새 앨범 나왔잖아. 새 앨범 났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귀에 쓴 헤드셋에서 부드러운 멜로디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아, 좋다. 이번에 되게 서정적인 걸 했네. 이봐, 다음 트랙은 어떤 곡이지? 나예림. 플레이어를 버튼을 누르는 순간 누군가 나를 꾹 찔렀다. 어?
얼씨구.
귀청이야. 무슨 소리를 그렇게 질, 무슨, 무슨 소리를 그렇게 질러? 깜짝이야. 허? 허? 내가 너 놀랐거든? 와, 석영 선배였구나. 아, 누군가 했네. 언제 오셨어요? 방금. 그럼 인기척이라도 내시지. 왜 놀라게 해요? 내가 놀라게 해? 딱 기다리라고 했는데도, 어? 돌아온, 돌아다닌 사람이 누군데? 그리고 아무리 불러도, 어? 꼼짝 안 한 건 너거든? 그, 그랬어요? 그랬어. 노래 성취하다 보니 전혀 몰랐네.
견적서는요? 다 뽑았어. 다음 주에 한 번 오신대. 아, 다행이네요. 도대체 무슨 노래를 듣길래 그 난리덕이지. 엄청 좋은 노래거든요. 그러든지 말든지. 이제 끝난 거예요? 대충은. 왜? 저 이 노래 조금만 더 듣고 싶은데 놀다 가면 안 돼요? 마음대로 해. 상관없으니까. 그보다. 석영 선배가 제 목을 만지작거리더니 다시금 혀를 찼다. 목 아파요? 계속 말했더니 목말라. 많이 아픈가 보네. 어쩐다. 어쩌긴. 근데 지금은 석영이 루트가 아니라서 이건 석영이 루트 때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목이 마른다고 한다. 아, 아, 너, 나는 목이 안 마른다고 한다. 전 목이 안 마른데 뭐라도 마시고 오실래요?
뭐?
뭐? 저는 여기서 음악 듣고 있을 테니까 다녀오세요. 화이트풀 마지막 곡도 듣고 싶고. 혼자 가라고? 왜 이러지? 혼자 못 가시나? 혹시 카메라, 아, 카페 어딘지 모르세요? 알아. 그럼 잘 됐네요. 다녀오세요.
하하.
나도 모르겠다. 같이 가고 싶었네. 어, 미안해. 이 루트에서 보자. 내가 너의 루트 꼭 탈게. 그땐 제대로 다시 이거 해줄게. 음. 어? 놀든 음악, 듣, 놀든 음악을 듣는 알아서 해. 놀든 음악을 듣든 알아서 해. 다녀올 테니까. 이제 와서 유독 까칠하시네? 그럼 어디 먼저 들어볼까? 이 둔탱이, 음. 석영 선배가 멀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음악을 다시 재생시켰다. 아, 미쳤다 정말. 오늘 집에 가서 계속 돌려들어야지. 그렇게 좋냐? 집에 돌아가는 길, 결국 화이트풀의 앨범을 사버린 나였다. 그럼요, 일 학년만, 일 년 만에 나온 새 앨범이거든요. 근데 선배는 아까부터 왜 혼자 흥흥거려요? 알 거 없잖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너랑 가고 싶었는데 나 혼자 가서 심심했다고 이놈아. 이런 느낌. 알 거 없긴 한데 여기서 이러니까 자꾸 신경이 쓰인단 말이지. 자꾸 신경 쓰이게 만드네, 이 사람이. 부장처, 부장처럼 티내는 성격이면 좋으련만.
뭐?
응? 뭐? 혹시 수리비가 많이 남았어요? 빨리도 물어본다. 구박 좀 그만해요. 물어볼 타이밍을 놓쳐서 못, 노, 못 물어본 것뿐인데.
전적은 그럭저럭 예상 범위 아니야. 그럼 왜 그래요? 아까부터 뭘 말하고 싶은 건데? 그거야 석영 선배가 어? 심기가 완전히 뒤틀린 부분이죠.
얼씨구.
내가? 유치하군. 그런 적 없어. 아니, 충분히 그런 적 많이 보이는데? 삐치지 말고 말해보세요. 빼지 말고 말해보세요. 혹시 아까 몸 안 마르다고 하셔, 해서 그래요? 아니요. 아니에요? 나는 석영 선배의 표정을 살필 겸 바로 코앞으로 <laughs> 얼굴을 들이밀었다. 알코올도 들이밀... 뭐 하는 짓이야? 왜 갑자기 얼굴 들이대는 거야? 왜 얼굴을 들이대냐고? 음, 호라, 이것 보게. 진짜, 어? 삐친 건 맞는데요? 아니라고. 그렇게 뒷걸음치면서 아니라고 해봤자 신빙성 제로구만, 제로라고요. 아, 귀여워. 뭐, 그렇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치는 게 아니라 그런 거거든? 웃지 마. 그 왜 부장이 석영 선배만 보면 놀리는, 놀리는지 알겠다. 뭘 그렇게 음흉하게 웃어? 이상한 생각 중이지? 하나하나 발끈하고 반응하는 모습이 꽤 귀엽잖아? 엄청 귀여워. 엄청 귀엽잖아. 어? 이거 뭐 이렇게 귀엽잖아. 츤데레, 현실적인 츤데레다가, 어, 약간 귀여워, 뭐, 이런 툴툴 그려도 얼굴 빨개지고 당황하고 막, 어, 아, 정말 이런, 아, 어쩜 좋아. 왜요? 무슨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직, 어, 무슨 이상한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안 궁금하거든? 알았어요, 알았어. 진짜, 기분 나빠. 에이, 기분 나쁠 것도 더 있어요. 다 있어요. 떨어져서 걸어. 묻지 마. 그럼 안 되죠. 같이 나왔는데. 정부터 이러다 정 붙는다고. 안 떨어져? 멀찌감치 떨어지는 석영 선배의 모습에 나도 모르게 짓궂음이 극에 달, 달해버려서 싫어요. 더 가까이 붙여버려, 붙어버려야, 버려야, 붙어버려야지. 그리고 팔짱 껴. 그럼 팔짱까지 껴라고 차라리. 어. 진짜 안 비키냐? 안 비킬 거예요. 하, 말을 말자, 말을 마라. 좋으면서, 좋으면서. 결국 석영 선배가 긴, 그 긴 다리로 척척 걸어가기 바빠, 걸어가 버렸다. 어, 어? 이게 아닌데? 가, 같이 가요, 석영 선배!
참 대책 없는 녀석이네.
몰라. 버리고 갈 거야. 어우, 그러지 말아요. 왜 날 버려, 왜 버려. 버리지 마. <laughs> 어쨌든 귀여운 석영 선배를 봤네요.